우리 같이 다이게 하자.
또?
어.
짝!
아니, 엄마.
달리자! 아, 졌다.
예, 내가 있어.
짝! 안 돼! <laughs> 뭐해? 소율아, 뭐해?
엄마, 나도 이거 하고 싶어.
나도 일동하고 싶어.
엄마이 엄마 같이 해야겠다.
뭐라고?
야, 아니.
안 돼!
엄마는.
<laughs> 저 왕자님 아니거든요?
누구예요?
저 서율이 엄마인데요.
저 여기 엄마 도와줘. 너무 도와줘. 어? 엄마, 좀 나가게 해줘.
<laughs> 지금 뭐 하세요?
어?
저기요.
네? 뭐, 안녕하세요.
오늘은 뭘 만드실 거예요?
엄마, 나 오렌지 주스 먹고 싶어.
오렌지 주스 먹고 싶어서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.
엄마, 완전.
<gasps> 와우.
엄마, 나 돼지. 근데 너무, 너무. 엄마, 엄마가 좀 해줘요.
엄마가 잡아줄게요. 아, 장난꾸러기.
<laughs>
과연 엄마는 성공을 할까요? 야!
아, 백만나 다자하면 되지.
에. 오, 알겠어.
다자하면 되지 뭐. 엄마 빨강색 해봐.
알겠어.
우와!
아! 자, 화이팅!
할 수 있다.
오케이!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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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. 내가 다 높이 잡아야지.
내가 질 수 없어.
아니, 아니, 안 돼.
질 수 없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진짜 없어.
아니,
엄마가 언제 넘어뜨렸어?
부자 부자요.
대장님? 빨리 올려라! 성을 쌓아라! 으아, 넘어졌다.
됐나요, 언니?
왜 떨어뜨렸느냐?
미안해요. 내 흉내를 보여주마.
<laughs>
이야, 포! 다시 샤워입니다.
왜 방귀 끼세요?
망고!
<laughs> 냄새 진짜 심하다.
붕붕붕붕붕붕붕붕붕.
아, 너무 귀여워.
잠깐만.
너무 예쁘다. 근데 서혜라, 포즈 한번 잡아줘.
가방.
아, 예뻐.
5분 내 그라지에도
서혜라, 뭐가 마음에 들어? 서혜씨, 머리띠는 그거 해야 돼.
하나, 둘, 셋.
아이고 잘하.
안녕하세요. 여기 좀 들어가도 돼요?
안 돼, 안 돼요.
<laughs> 왜요?
내 하얀 많이가 노래다. 부끄러워.
뭐 샀어요?
엄마, 이거.
우와, 양궁 멋있어요.
아, 이거 보니까 잘 거야.
마늘 좀이 좀 많아서.
<gasps>
메달이다. 목에 메달 다 했어.
이거 사줘서 고마워. 이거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그건데. 언니 거 이거 똑같은 거 있더야.
뭐 내가 갖고 싶.
별아, 얘 귀여워. 별아. 아, 너무 예뻐. 우리 강아지.
갈까? 어? 미끄럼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